네, 안녕하십니까. 아산 모종 새뜰지구 A1블록에 조성 중인 아산 모종 서한이다음 모형도 앞에 나와 있습니다. 아산 모종 새뜰지구는요, 아산 모종 1, 2지구와 인접하여 조성되는데요. 2029년 풍기역 개통에 맞춰 조성되는 풍기역 지구와 함께 총 만여 세대 3만여 명이 거주할 계획으로 향후 아산을 대표하는 최대의 주거지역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단지 인근에는요, 이마트와 롯데마트, 롯데시네마, 시외버스 터미널 등 원도심의 인프라를 편안하게 누리실 수 있고요. 최근 개통된 아산 현충사 IC를 이용하시면 경부고속도로와 서해안 고속도로까지 빠르고 신속하게 이동 가능합니다. 또한 도보거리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으며 향후 모종 새뜰지구 내 유치원과 초등학교가 신설 예정으로 아이들의 안전한 통학길도 예상됩니다. 그럼 모형도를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1079세대 대단지 아파트이며 지하 2층에서 지상 29층 총 10개 동으로 조성됩니다. 주 출입구 앞으로 110동 40평동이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고요. 그 양옆으로 남동, 남서향인 25평, 34평, 40평이 골고루 배치되어 있습니다. 또 지상에는 차가 없고 공원형 단지로 꾸며지는데요. 아산모종 서한 이다음의 장점인 조경이 에버랜드 팀과 협업하였기 때문에 차별화된 명품 조경, 즉 리조트 조경으로 꾸며진다고 합니다. 커뮤니티를 살펴보면 25m 사례인 유아풀까지 갖춰진 아산에 몇 안 되는 수영장이 있고요. 아산 최초 실내 체육관이 갖춰지니까 계절과 날씨에 상관없이 실내 체육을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105동 앞 1층에는 다함께 돌봄센터와 작은 도서관이 있는데 도서관은 교보문고 북 큐레이션 서비스가 제공되어 베스트셀러는 물론 신간 도서를 꾸준히 제공해드린다고 하니 취학 아동이 있는 부모님들께는 특히 좋은 소식이겠습니다. 또 101동 29층 탑층에는 스카이 라운지도 입점한다고 합니다. 멀리 나가지 않아도 단지 내에서 뛰어난 조망과 여유로운 휴식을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게스트하우스, 피트니스 센터, 사우나 등의 다채로운 커뮤니티가 조성된다고 합니다.
뛰어난 위치와 합리적인 가격, 2천만 원 상당의 무상 옵션 품목과 압도적인 커뮤니티까지 요 근래 보기 드문 육각형 아파트라고 자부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모델하우스 내부를 보러 함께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84C 타입 내부 같이 둘러보실게요. 네, 한쪽은 다 이렇게 신발장이고요. 네, 한쪽은 현관 팬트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스포츠 용품이나 이제 취미용품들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서한이다음은 무상으로 제공해드리는 품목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 지금 보시는 이 삼연동 중문도 무상으로 시공해드립니다. 공용욕실에 보이시는 이 복합 환풍기도 무상으로 시공해드립니다. 침실 2는 굉장히 방이 넓은데요. 원래는 입구는 입구 문이 이쪽으로 생기고요. 지금은 공간이 많기 때문에 팬트리를 한쪽으로 설치해서 이렇게 수납을 강화했습니다. 침실 2는요. 네, 지금 설치되어 있는 붙박이장도 무상으로 시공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에어컨 3대를 무상으로 시공해드리잖아요. 안방 거실에 이어 침실 2까지 무상으로 시공해드립니다. 네, 여기 있는 기본 팬트리가 있고요. 원래 타워형 구조를 비선호하시는 이유가 이제 수납이 많이 없어서 그렇기도 한데 저희는 그 점을 완벽하게 보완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곳곳에 숨은 팬트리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주방도 보시면 냉장고 옆에 이렇게 레일 수납도 이렇게 준비해드려서 수납 좀 더 보강해드렸죠. 그리고 주방창도 넓어서 환기나 뭐 통풍 이런 것들도 굉장히 보완이 됐습니다. 네, 세탁실도 넓어서 건조기까지 설치하시는데 무리 없으실 것 같고요. 여기 수납이 냄비나 이런 것들 보관하시기 좀 힘드신데 이렇게 아이디어 상품이죠. 안방 침실도 보시면요. 네, 안방만 이제 확장을 안 해드려서 발코니가 있고요. 빨래 건조기나 이런 거 달아드리고요. 수전도 설치해드립니다. 그리고 안방도 이제 타워형 특징이 드레스룸이 굉장히 적게 나오는 게 이제 특징인데 저희는 네, 굉장히 넓게 나왔죠. 넓고 깊게 나왔습니다. 창도 있어서 환기 되시고요. 네, 수납이 굉장히 좋습니다. 터치등도, 네, 무드등도 예쁘고요. 부부 욕실에 이제 환풍기도 같이 설치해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분양가 외에 꼭 꼭 추가해야 되는 옵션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시스템 에어컨이라던가 중문 같은 경우는 반드시 이제 추가를 하는데 그걸 저희가 무상으로 거의 시공해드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지금은 C타입 보고 계신 거고요. 파란색으로 쳐져 있는 것들이 이제 C타입입니다. 또 같은 타워형 구조 중에 D타입이 또 있는데 D타입 같은 경우도 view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 온천 천view가 나오기 때문에 C타입도 좋지만 D타입도 지금은 계약들을 많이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자형 구조를 많이 선호하셨는데 지금은 오셔서 이제 타워형 구조도 내부를 보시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타워형 구조도 계약들을 많이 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델하우스 오시면 더 편안한 관람이 가능하시고요. 위쪽 전화번호로 전화하셔서 이제 예약하신 후에 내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